여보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나갈게요. 네. 오셨답니다. 네. 데리러 갔다 올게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소룡님.
반갑습니다. 예. 아, 그거, 그거 뭐 선물 하나 드릴게요.
어, 진짜요?
네.
뭐 선물 있어요?
네. 주황색이랑 남색 코트 하나씩. 요것도 있고, 요것도. 요건 제가 입다가 남은 거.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 잠깐만. 남색 티는 이해를 하겠는데, 잠깐 이건 다 찌그러져가지고 색이 바랜 이런 걸 저한테.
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열이 점 점 님이 삼천여든일곱 번째로
전 요거 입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여러분. 이거 씻고 올게요.
뭐 형님들 반갑습니다. 여기 되게 공기도 좋고 잘 온 것 같습니다. 예.
대바대님이 별풍선 천 개를 선물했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아니, 이거 요거 뭐예요?
수박하세요. 제가 맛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어, 어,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어때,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저는 그냥 뭐 있었어요. 예. 응찌리님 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얼마 만에 뵀죠?
저희, 저 수원에 마지막 있을 때, 그때 이후로.
아, 예, 예, 예.
네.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 멀었죠?
아, 아, 그래, 응찌리님 또 이렇게 또, 또 시골에서 남해 여기서 또 뵈니까 너무 신기하네요.
네. 어때요, 여기 와보니까? 좋아요?
어, 여기 정말 좋네요, 정말.
그러면 한번 여기 와서 살아볼 생각 있으세요?
아, 여, 여, 여기요? 아니, 아니, 그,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뭐, 잘 되면은 뭐, 제가 뭐, 응찌리님은 뭐, 제가 즐겨찾기를 사실 삭제를 해가지고, 뭐, 뭐 하는지 몰라.
네. 아. 아. 아, 저도 얼마 전에 즐겨찾기, 네, 해놔가지고.
예. 아예, 응, 응찌리님 제가 즐겨찾기 삭제하고 연락을 안 드리다가 이제 전화가 저거 오셔가지고, 전화가 오셔가지고, 예.
네네네. 아니, 근데 참 그렇더라고요. 그 소룡이 여자친구 생기고 난 뒤로 제, 제 방송 뭐 한두 번 들어오시다가 귀신같이 여자친구랑 헤어지니까 제 방송 들어오시더라고요.
예.
아, 도방하고 계시던데?
그게 아니라 저 응찌리님이 저거, 저 응찌리님이 전화가 <laughs> 오신 뒤로 그 보러 갔죠.
네. 아, 저는 이제 소룡님한테 전화를 드릴 생각이 아예 없었어요.
자.
근데 소룡님이 여자친구랑 헤어지시고 제 방송에 귀신같이 매일 오시더라고요.
아, 예, 예. 아우.
그래가지고 아, 뭐지, 이건 무슨 시그널인가 싶어서 이제 제가 전화를 드린 거죠. 네.
아, 그게 아니라 응찌리님 볼 생각이 없었는데 시청자분들이 응찌리님 한번 봐라 해가지고 봤는데 이제 응찌리님 전화 오셔가지고 뭐 어찌어찌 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또 만날 줄은 몰랐습니다, 솔직히.
아하. 음, 그러신 거고. 아, 사실 그렇죠. 네, 저도 솔직히 이렇게 그냥 예의상 저희 방에 시청자분이 이제 소룡이 한번 불려라 해가지고 그냥 예의상 한번 전화했는데 그 바로 더, 덥석 무시더라고요.
예. 예. 아, 예, 예.
<laughs> 한번 드셔보실래요? 일단 한번 맛 보고 제가 사이다를 더 넣어야 될지 한번 볼게요.
어휴, 아, 예. 아유, 잘못됐습니다. 아이고, 형님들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예.
여러분 채팅이 너무 빨리 올라가서 저희가 하나하나 답변 드... 아,
아, 아, 맛있네요.
아니 근데 진짜 왜 맨날 항상 그렇게 왜 왜 이렇게 드세요?
예.
왜? 대체?
아니 뭘 또 뭘 이렇게 드시면 그냥 맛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먹어볼게. 예.
십원 이수민님이
어,
맛있어요?
별풍선 오백 개를
예. 수민이 형님 오백 개 싸주셨어요.
<gasps> 우와, 안녕, 안녕하세요. 열애 팬분이신가요?
화이팅!
옛날에 무슨 이상한 원숭이 뭐 그런 거 그거 안 하나요?
하나, 둘, 셋, 넷. 으, 끼끼끼끼끼 완뚱이, 으, 끼끼끼끼끼 완뚱이, 으, 끼끼끼끼끼 완뚱이 참 재미있게 생겼네.
한 번 더!
눈도 웃기기, 코도 웃기기, 입도 웃기기, 웃기기, 나무도 재밌기, 너도 재밌게 생겼네.
그만하세요 이제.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우우우우우우 야야야야야야 우우우우우우 풍악을 올려주세요.
야야야야 야. 노래 노래 한 곡 하실래요?
뿌뿌뿌뿌뿌뿌뿌뿌. 무슨 노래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원숭이 소리 내고 있어! 발성만 원숭이 소리.
아,
놓으세요.
아,
가자!
엄마, 아빠, 아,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아, 아, 아.
저거 뭐냐, 발바닥이 하라고요?
발바닥이요? 아, 발 안 씻으셨어요? 와, 아, 잠깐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잠깐만.
좀 떼가.
아, 발 안 씻으.
아, 여기 괜찮아요.
발 안 씻으.
아,
아, 발 대지 마! 발을 제가 그러면 씻겨드릴게요.
네. 아, 씻고 하자고요?
네, 제가 발을 씻겨드릴게요. 남해까지 왔으니까 고생하셨으니까 제가 그러면 발을 씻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누로 씻겨드릴까요? 그냥, 그냥 씻겨드릴까요?
알, 알아서 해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비누를 좀 가도록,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네. 발 올리세요. 올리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아, 예.
아, 잠깐. 야, 이 찐다!
또, 네.
네. 장갑 끼고 해드릴게요, 그러면. 네. 손을 자리는 게 조금 부끄러워하시니까. 괜찮으세요? 아니, 제가 지압도 해드릴게요.
아, 네. 아, 예.
아, 아, 저 그런 이상한 소리 좀 내지 마세요, 진짜.
아니, 네. 아, 네네네네.
왜 이러세요, 진짜.
감사합니다. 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네. 아우, 째 남은 것 봐. 아우. 반대로 해주라고, <laughs> 역할. 아, 발등을.
아니, 제가 아, 예, 예, 아, 해드릴게요.
아유, 아유, 발등을.
아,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여기 이제 뽀뽀 한번 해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아니, 아니, 뽀뽀, 뽀뽀 해야 되나요, 이거?
네. 해주세요.
음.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아, 이거.
어때요? 발에다 뽀뽀해본 적 있으세요?
아유, 없어요.
없으세요?
<laughs> 그냥 좀 이상해요.
발에다 뽀뽀해보니까 어때요? 아,
네. 네. 아, 저 하체 좀 먹겠습니다, 이제. 어, 소장님.
같이 한 번씩 먹여주자. 그러면 한 번씩 먹여주는 게 아니라 러브샷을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러브샷?
안 해보셨어요? 그때 해봤잖아요, 저희.
아, 이거 해봤긴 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죠?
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요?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
네.
앞으로 오시고요. 아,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laughs> 아니, 이거.
네, 갈게요.
아니, 자기가 자기한테 먹는 거죠.
네, 그렇죠.
아. 아, 왜 이러세요? 아니, 그냥.
앞으로 다음에 여, 다른 여자분이랑 혹시나 하게 된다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아니, 뭐, 근데 뭐, 다른 여자분들이랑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이제는. 아니, 응찌리님, 근데 오늘 이거 먹고 뭐 하나요?
이거 먹고 저는 솔직히 갯벌을 갈 생각이 없어요. 근데 그것보다는 그냥 저기 바다나, 네, 바다 한번 구경해주고 거기서 이제 밥 먹고.
예. 예. 아, 바다요? 제일 조용하고.